네, 여러분 스페인어 공부집 이사벨입니다. 오늘 새로운 챕터로 들어갑니다. 여섯 번째 챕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짧죠? 사실은 제가 이 원서 읽기라는 것을 10년 전에 처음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저의 첫 책은 해리포터였는데 혼자 읽었고 그리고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사실은. 그 전체적인 문장을 다 파악하지 못하면서 단어 정도만 체크하면서 읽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그때 너무 답답했던 기억도 있고 그 책이 주는 어떤 좋은 느낌이 있어서 그 경험을 공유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 책을 한 권 읽고 나면 문법이 좀 쫙 정리가 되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책 읽기를 시작한 것도 있는데요. 여러 권을 읽다가 많은 사람들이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건 어린 왕자 책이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즐기고 있으셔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스페인어가 사실은 영어보다는 어쨌든 생소한 언어잖아요. 근데 영어랑도 참으로 비슷한 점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아예 중국어나 러시아어처럼 알파벳부터 익숙하지 않은 그런 언어들보다는 훨씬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제가 해야 할 일은 여러분께 좋은 책을 소개해드리는 거, 같이 읽는 거, 그리고 그 책에 필요한 스페인어를 잘 하기 위해서 필요한 문법을 선별해서 보여드리고 또 단어들을 선별해서 보여드리는 그런 일일 것 같습니다. 제가 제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떤 게 중요하고 안 중요했는지는 정말 잘 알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더 중요한 정보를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점을 더 생각하면서 컨텐츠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말이 길어졌죠. 사실 어제 오늘 제가 그 원서 읽기 준비를 좀 많이 하느라 100년의 고독 책도 읽고 있고요. 그 한강 작가의 채식주의자도 읽고 있는데 요것들도 다 여러분과 함께 읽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난이도가 상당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아마 읽으시지 못하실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어린 왕자가 문법이 되게 다양하게 담겨 있어서 그 출발을 어린 왕자로 하시면 굉장히 좋고요. 어린 왕자를 한번 저랑 싹 처음부터 끝까지 읽은 다음에 문법 정리하시고 반복해서 몇 번 읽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면, 다음 책으로 넘어가면 그 스페인어의 문법적인 사항이 머리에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그런 효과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서론이 길었고요. 첫 문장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오밥 나무 이야기를 계속 하다가 이제 어린 왕자 이야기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Ah, principito. 아, 어린 왕자야. Así, 이렇게 poco a poco, 조금씩 조금씩 comprendí, comprender, 이해했다. Comprendí, 단순 과거이고요. Tu pequeña vida, melancólica. Melancólica 하면 우울한인데요. 너의 작고 우울한, 너의 그 조촐하고 서글픈 삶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내가 이해하게 됐다. Durante mucho tiempo, 오래도록 많은 시간 동안 tu única distracción, distracción 하면 기분 전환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기분 전환, 기분풀이, 뭐 한숨 돌리는 그런 걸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 이 distracción 읽으실 때 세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distracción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distracción이 아니라 distracción이 되어야 합니다. 요런 단어들이 꽤 많아요. Accionista 할 때도 accionista 할 때도 acción 요렇게 되거든요. Accionista. 그래서 여기가 악 소리가 나야 되고 세가 두 개인 경우 얘도 마찬가지로 락 소리가 나야 됩니다. 드락. 이 발음 말하기 하실 때 주의해 주시고요. Fue 너의 유일한 기분 전환은 fue 뭐뭐였다. La suavidad. Suavidad 하면 감미로움, 부드러움 이런 건데 감미로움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Puestas del sol 하면 puestas del sol, puesta가 이렇게 해가 지는 걸 말합니다. 왜냐하면 poner가 어디에 놓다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puesta 하면 해나 달 같은 그런 행성, 천체가 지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Me enteré de, enterarse de 하면 뭐뭐에 대해서 알게 되다, 알다, 이해하다. Este nuevo detalle, 이 새로운 세부사항, 이 새로운 세부사항에 대해서 알게 되었지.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너의 유일한 기분 전환은 해 질 무렵 석양에 감미로움을 즐기는 것밖에 없었어. 그것뿐이었어. 그래서 me enteré, 나는 알게 되었다. 나는 알게 되었어. Este nuevo detalle. 이 새로운 세부사항, 새로운 정보 사실을 알게 되었다. En la mañana del cuarto día. Cuarto 하면 네 번째라는 의미가 있고요.
네 번째 날 아침에 cuando me dijiste, 네가 나한테 말할 때 알게 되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decir 동사는 동사 변화형을 꼭 다 정리를 해 두십시오. 현재형, 과거형, 미래형, 접속법 다 정리해 두셔야 합니다. Me encantan. 나는 좋아한다. 엄청 좋아한다. Las puestas de sol. Las puestas de sol. 나는 해가 지는 모습을 엄청 좋아해. 라고 하는데요. 이게 역구조 동사예요. 그래서 역구조가 뭐냐. 동사가, 아니, 주어가 뒤에 있는 걸 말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이 주어가 나에게, 간접 목적격 인칭 대명사에게 매우 좋아하게 하다. 원래 직역을 하면 이렇게 되는데 그냥 받아들이기를 나는 매우 좋아한다. 이 해가 지는 것을 이라고 받아들이면 되고요. 이 encantar 동사나 gustar 동사가 쓰이면 이 주어가 나에게 좋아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주어가 어떤 구체적인 것이어야 해서 정관사를 항상 써줍니다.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래서 어린 왕자가 나는 해지는 모습을 아주 좋아해. Vamos a ver una puesta de sol. 그래서 해지는 거 같이 보러 가자. Pero 하지만 tenemos que, tener que 동사 원형이죠. 뭐뭐 해야 한다. Esperar. 우리 기다려야 돼. Esperar que, 뭘 기다려? Esperar a que el sol se ponga. 지금 접속법이 쓰이고 있는데요. Esperar 동사를 쓰면 뭔가를 뭔가 희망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서 원래 esperar 동사를 쓰면 que절에 접속법을 써줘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전치사 a가 있죠. 그래서 esperar라고 하면 바라다는 의미도 있지만 기다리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esperar a 전치사까지 쓰면 뭐를 기다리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que절에는 접속법을 써줍니다. 그래서 ponerse인데 poner의 접속법이 ponga이기 때문에 el sol se ponga 라고 하면 해가 질 때까지 우리 기다려야 해 라고 하고요. Al principio 처음에는 pareciste 너는 그렇게 보였다. Parecer 동사죠. Parecer 동사의 2인칭 단순 과거 표현입니다. Muy sorprendido 너는 엄청 놀란 표정을 지었다. 넌 엄청 놀라 보였다. Luego 나중에 그러고는 te reíste de ti mismo 라고 합니다. 이 표현은 reír가 무엇을 웃다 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Reírse de 라고 하면 비웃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비웃다. 그리고 reírse는 웃다. Reírse de라고 하면 무언가를 비웃다는 뉘앙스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너 자신을 비웃었지. 그러고 나서 너는 재미있다는 듯이 웃었지. Y me dijiste. 그러고 나한테 말했어. Me creo. 내가 생각하기에 siempre en mi casa. 내가 여전히 집에만 있는 것 같았어. 내가 여전히 집에 있다고 생각했어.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용된 me는 스스로 라는 의미가 있는 me이고요. 내가 스스로 생각하다 라고 할 때 이렇게 me를 한 번 더 사용을 해줍니다. 나는 생각했어. 내가 아직도 집에 있다고. En efecto, 사실은 실제로 사실이라는 의미고요. Todo el mundo, 모든 사람들이. Todo el mundo가 전 세계라는 의미도 있지만 모든 사람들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sabe, 안다. Que 뭘 아냐? Cuando es mediodía, mediodía는 정오예요. Cuando es mediodía en los Estados Unidos, 미국이 정오일 때 el sol se pone en Francia. 프랑스에서는 해가 진다. Bastaría poder ir a Francia en un minuto para asistir a la puesta del sol 하면 bastaría가, bastar가 충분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충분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일상에서 아, 이제 됐어 라고 할 때 ya basta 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Basta 라고 하면 이제 충분해, 그만 요런 의미로 많이 사용을 해요. 왜 영어에서도 enough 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basta 라는 표현을 쓰고요. 충분할 거다. Poder 동사 원형하면 할 수 있다 라는 의미가 있죠. can의 의미가 있어요. Ir a Francia. 프랑스에 갈 수 있다면 충분할 거다. 그래서 프랑스에 갈 수만 있다면 충분할 거다라는 의미이고요. Bastaría가 condicional이죠. 그래서 뭐뭐 할 거다 라는 가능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bastaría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En un minuto. 1분 안에 프랑스에 갈 수만 있다면 충분할 거다. Para 뭘 하기 위해서 asistir, 참여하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A 어디에 a la puesta del sol. 그러니까 해가 지는 거를 보려고 1분 안에 프랑스로 가기만 할 수 있으면 충분할 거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멀어서 문제지 해가 질 때, 그러니까 미국의 정오일 때 프랑스에서 해가 지니까 미국에서 지는 해가 내가 갑자기 보고 싶어. 그러면 1분 안에 그냥 프랑스로 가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두 나라가 너무 멀다는 거. 그래서 나머지 내용은 뒤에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까지 오늘 짧으니까 빠르게 정리하시고 잘 정리하시고요. 중요한 건 발화하는 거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많이 읽으시고요.
10번 혹은 5번, 최소한 3번 읽으시고 오늘 스크립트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새로운 페이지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